何、どうしたの？
あ、今朝のトレンド。
今朝の？
あ、そう、流行ってんの。うん、世界的に。
世界的、世界的に。
そう。トレンド？
なるほど。
すいません、嘘です。目腫れちゃっただけですいません、嘘ついた。
え？
え、いや、藤井さんってファッションに興味ありましたっけ？
あ、いや。
そういえば最近ちょっとメイクしてません？
してません。
そういえばちょっとおしゃれになってなんで怒るんですか？
なってません。
むしろ褒めてるのに。
校閲におしゃれもメイクは必要ありません。そんなものにうつつを抜かしていると校閲がおろそかになります。
そんなことないと思いますけど。
자막 없이 영상 보셨는데요. 지금부터는 한국어 자막 확인하면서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何、どうしたの？
네라는 건 사람들을 부를 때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네 라고 하시면 여기 저기라고 하는 의미라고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다만 네라는 것은 모르는 사람이나 윗사람에게 쓰기에는 적당하지 않습니다. 내 친구 또는 나보다 아랫사람, 나이가 어린 사람에게 쓰는 표현이다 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고요. 저기 있잖아 라고 불렀죠. 그랬더니 도우시다노 라고 불렀습니다. 도우시다에서 끝만 올려주셔도 무슨 일이야, 어쩐 일이야, 왜 그래 라는 의미가 되는데요. 종조사이죠. 문장의 끝에 붙여서 조금 더 의미를 강조하고 조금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문장은 통으로 외워두시면 매우 유용할 것 같습니다. 도우시다노, 도우시다노, 무슨 일이야, 왜 그래 라는 의미고요. 반말이기 때문에 여러분 윗사람이나 어려운 사람에게 쓰기엔 적합하지 않습니다.
あ、今朝のトレンド。
今朝の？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은 표현은 케사이죠. 우리는 오늘 아침, 오늘 밤 이런 표현들을 쓰지 오늘 아침이라고 따로 어떤 단어를 가지고 있진 않죠. 하지만 일본어에서는요, 쿄노 아사, 오늘 아침이라고 직역으로 쓰기도 하지만 케사, 케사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여러분 이 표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오늘 아침을 얘기하는 거 케사입니다. 토렌도, 토렌도, 트렌드이죠. 이렇게 가타카나어 나오실 때 한국어식 발음으로 되기 너무 쉽습니다. 케사노 트렌드. 어떻게 들리시나요? 네, 일본어처럼 들리지 않거든요. 가타카나어는 들으면 바로 이해할 수 있고 무슨 뜻인지 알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반면 너무 친근하기 때문에 한국어식 발음으로 전체적인 문장의 발음이 무너지기 쉽습니다. 발음에 주의해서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そう、流行ってんの。うん、世界的に。
世界的、世界的に。
여기에서 유행이다 라는 표현은요, 하야루가 원형입니다. 하야루에서 루만 빼면 류고, 流行. 네, 유행이라는 한자어 그대로 쓸 수 있는데요. 한국어에서는 의외로 한자어인 유행이라는 말을 더 많이 쓰죠. 그런데 일본어에서는 流行라는 말은 일상적인 회화에서 그렇게 많이 사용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일본어는 이렇게 한자를 많이 쓰는 언어임에도 불구하고 단어는 한자어를 반복적으로 쓰는 걸 조금 이기그릇이 조금 답답하다, 숨막히다 라고 느끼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당연히 우리가 한자어를 많이 쓰기 때문에 流行라는 단어가 익숙하시겠지만 하야루 같은 일본식 표현들을 많이 외워두시면 좋습니다. So, 맞아, 그래 에서 하야텐노 회화체이죠. 유행하고 있거든, 유행하고 있어. 세카이테키니, 전 세계적으로 라는 의미입니다.
トレンド？なるほど。
여기에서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좋은 표현 나루호도이죠. 지난 시간에도 여러 번 했었는데요. 나루호도라는 건 일본인들의 아이치지, 맞장구, 리액션 같은 표현입니다. 굉장히 많이 쓰고요. 상대방의 말을 듣고 맞네, 그렇네, 아 듣고 보니 그렇구나 라는 모든 뉘앙스의 표현들은 나루호도 써주시면 굉장히 일본어 자연스럽게 하시는 분들 같거든요. 여러분들 이 표현 또 억양까지도 주의해서 연습해 주시면 센스 있는 리액션으로 사용하기 아주 좋습니다.
すいません、嘘です。
간단한 표현이죠. 스미마생 죄송해요, 미안해요. 우소 데스. 네, 직역하면 거짓말이에요 라는 표현이지만 우리 친한 사람들끼리 아, 그 농담이야, 뻥이야 라고 얘기할 때도 있죠. 네, 그런 표현을 쓰실 때도요. 우소 데스 하셔도 괜찮습니다.
目腫れちゃっただけですいません、嘘ついた。
え？
여기에서는 目腫れる, 目 눈이죠. 腫れる 붓다, 부종이라는 한자에서 왔죠. 腫れる고요. 여러분 여기에서 짰다는 때 시맞다, 뭐뭐 해버렸다 라는 표현으로 일본인들이 습관적으로 씁니다. 원래 때 시마우라는 표현은 내가 원치 않은 것을 당했을 때 그런 일이 벌어졌을 때 쓴다라고 배웁니다. 하지만 일본인들과 대화하다 보면 꼭 그렇게 나쁜 일이 아닌데도 때 시마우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여러분들 때 시마우, 때 시마우의 회화체인 짰다라는 표현, 일본인 친구들과 대화할 때, 드라마 보실 때 주의 깊게 언제 어떤 상황에서 쓰고 있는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나온 것이 다케인데요. 다케가 명사에 붙으면 뭐뭐만, 뭐뭐뿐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동사에 붙었을 때는요. 특히 과거형이 많이 붙여서 쓰는데요. 뭐뭐 했을 뿐이야 라는 의미로 씁니다. 거기 가서 내가 물건을 산 건 아니고 그냥 그 가게에 갔을 뿐이야 라고 했을 때 이타다케 데스 이렇게 동사에도 많이 사용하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え、いや、藤井んってファッションに興味ありましたっけ？あ、いや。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은 거 興味이죠. 흥미인데요. 우리는 한국어로는 관심이라는 표현을 조금 더 잘 쓰는 것 같습니다. 일본어에도 관심을 직역한 関心이라는 단어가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한국어와 사용법이 많이 다른데요. 한국어에서 쓰는 관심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건 대부분 興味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関心 전혀 안 씁니다는 아닌데요. 뉘앙스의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興味, 흥미 같은 경우에는 뭔가 조금 가벼운 이미지가 있습니다. 関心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무거운 뉘앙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패션에 너 관심 있었어? 라고 물어볼 때 関心을 쓰면 조금 더 업무적으로 다가가는 느낌을 줄 수 있고요. 우리가 일상적으로 나는 정치에 관심이 있어 라고 얘기할 때는 우리 정치 이렇게 다가갈 때 조금 무거운 이미지가 있죠. 그럴 때는 関心. 그 내용 자체, 내가 관심을 갖고 있는 것 자체가 조금 무겁고 어려운 것일 수도 있지만 내가 학문적으로 다가간다던가 조금 더 깊이 있게 그것에 다가간다라는 뉘앙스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앞서 예문으로 설명드린 것처럼 나는 정치에 관심이 있어 라고 할 때 関心을 쓰면 조금 더 깊이 있고 무거운 이미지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나는 정치에 興味がある, 내가 흥미가 있어 라고 말을 한다면 조금 무겁다라기보다는 스캔들이라던가 조금 재밌는 이야기라던가 이런 거에 꽤 관심이 있어 라는 뉘앙스를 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어떤 것에 나는 관심이 있다 라고 말하고 싶을 때 興味와 関心을 구분해서 잘 써주시면 매우 좋습니다. 여기에서 팁을 좀 드리자면 한국어로도 흥미라고 이야기할 때 그것에 대한 조금 더 무겁고 진중한 이미지가 사라지잖아요. 그래서 관심과 흥미를 대입해 봤을 때 흥미여도 충분히 괜찮은 뉘앙스다라고 생각이 되신다면 일본어로 興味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여기에서 중요한 거 ありました 과거형에 け를 붙였습니다. 네, 과거형에 け를 붙이면 있었습니까? 라는 뉘앙스가 아니고요. 있었던가? 라고 다시 한번 상기시키면서 물어보는 뉘앙스가 됩니다. 일본인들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이거든요. 이거 정중체 아니고 보통체, 즉 반말체에도 쓸 수 있습니다. ありました의 반말체 あった죠. 거기에 け만 붙여서 있었던가? 라고 물어보고 싶다면 あったけ 라고 쓰시면 됩니다. 이 표현 알아두시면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そういえば最近ちょっメイクしてません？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은 거 そういえば입니다. 직역하면 그렇게 말하고 보니 그렇게 말하면 이란 뜻인데요. 이건 여러분 화제 전환의 접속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고 보니 그런데 말이야 라는 화제 전환의 접속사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そういえば 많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화장이라는 표현 化粧 한자어 단어 있지요. 하지만 우리 요즘에는 일상적으로 化粧 쓰긴 씁니다. 더 많이 쓰는 건 메이크, 메이크입니다. 메이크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してません。
여기에서 してません이라고 했어요. 한국어는 안 했어거든요. 하지 않았어. 여러분 어떻게 일본어로 만드실 건가요? 네, しません이라고 말하기 쉬운데요. 일본어에서는 그 상태가 계속 유지되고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된다면 현재 진행형의 과거형을 써줍니다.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우리가 현재 진행형은 익숙해요. 하고 있습니다 같은 경우에는 してます라고 쓰기 쉬워요. 하지만 してました 하고 있었습니다. 이건 역시 상황에 따라서는 이해가 되지만 일본어에서는 현재 진행형에 과거를 붙여서 쓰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그에 반해서 일본어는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상태가 유지가 되고 있느냐 아니냐 이 부분에 굉장히 초점을 많이 맞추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너무 복잡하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일본인들과 대화를 할 때 드라마를 볼 때 てました, てませんでした 라는 표현들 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라는 표현들을 쓸 때 어떤 상황에서 쓰고 있는지 조금 더 주의 깊게 보시고 따라해 보시면 아주 도움이 많이 될 것입니다.
そういえばちょっとおしゃれになってます。
なってません。
여기에서 おしゃれになる라는 표현 썼죠. 직역을 하면 멋쟁이가 되다 라는 표현인데요. 자막에서는 요즘 너 좀 예뻐진 것 같아 라고 썼습니다. 그런데 약간 おしゃれ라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옷에 좀 신경 좀 많이 쓰는 것 같은데 옷 좀 잘 입게 된 것 같은데 너 멋 좀 부리는 것 같은데 이런 뉘앙스이겠죠. 하지만 한국어에서는 멋쟁이가 되다 라고 하지 않죠. 너 옷 좀 잘 입는 것 같은데 요즘. 또 요즘 패션이 좀 좋아진 것 같은데 이렇게 쓰잖아요. 그런 표현들은 다 그냥 おしゃれになる라는 거 외워두시면 아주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그렇지 않아 라는 표현인데 なってません 썼죠. 여러분 상대방이 뭔가를 물어볼 때는요. 마지막 서술어를 그대로 따라 해주는 것도 팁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전혀 그 의미를 이해하지 못했는데 따라하시면 실수할 수 있겠죠. 어느 정도는 내용을 파악했을 때 라고 대답하면 좋을까 고민되면 상대방의 서술어, 어미를 따라해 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なんだるんですか？むしろ
여기에서는 난데 왜 라는 표현이죠. 怒る 동사 화내다인데요. 우리 동사에는 원래 ます 붙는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일상회화에서는요, 어떠한 일정 법칙을 사용하면 です 붙일 수 있는데요. 특히 동사에 응을 붙여주면 です 쓰셔도 어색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문장은 통으로 외워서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なんで怒るんですか? 왜 화내는 거지? 너 왜 화내는 거예요? 라는 의미입니다.
むしろ褒めてるのに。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알아두면 좋은 표현 むしろ입니다. 오히려, 차라리인데요. 여기에서는 사실 둘 다 어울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자막에서도 사실 이 むしろ는 번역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너 왜 화를 내? 이거 오히려 내가 칭찬하는 거잖아. 나 반대로 이거 칭찬하는 거잖아. 이런 의미다라는 것들 여러분들께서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 むしろ라는 표현 알아두시면 좋은데요. 이게 한국어와 1대1로 맞는 단어들이 아주 많지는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사용하시는 장면들을 잘 보시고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褒める 칭찬하다 이죠. 褒めてんのに 칭찬하고 있는데 라는 의미입니다.
校閲におしゃれもメイクは必要ありません。
후지와상은 역시 조금 말투가 딱딱하죠. 必要ありません 한국어로 필요 없습니다로 직역이 되기 때문에 어색하다고 느끼지 않으실 거예요. 네, 일본인들과 대화할 때 必要ありません 하시면 어색한 건 아닙니다. 하지만 조금 딱딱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한자어를 많이 사용하게 되면 딱딱하다, 답답하다라는 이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必要ありません을 회화체로 바꾸시면 いりません 라고 말하시면 됩니다. 평소에 いりません 쓰셔도 괜찮습니다.
そんなものにうつつを抜かしていると校閲がおろそかになります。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은 건요. そんなもの인데요. 여러분 여기에서 이 후지와상은 そんなもの라고 썼습니다. 네, 문어체에서도 문법적으로도 そんなもの가 맞습니다. 그런데 일본인들과 대화를 많이 하다 보면 そんなもん이라고 몽이라는 단어로 들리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잘못 들은 것이 아니고요. そんなもの의 회화체입니다. 사실은 そんなもん을 일상 회화에서는 훨씬 더 많이 쓰기는 해요. 하지만 여기 문장에서 후지와상의 성격들이 굉장히 잘 보이고 있죠. うつつを抜かす라는 표현, 정신을 팔다, 어리 빠지다 라는 의미인데요. 조금 어렵고 일상적으로 그렇게 많이 쓰는 표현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おろそかになる 소홀해지다 라는 표현은 일상적으로도 많이 쓰긴 하니까요. おろそかになる 한번 외워두시면 좋습니다.
そんなことないと思いますけど。
네, 여러분들께서 이 문장을 외워두시면 좋은데요. 일단 기본적인 문장으로 외우도록 할게요. そんなことないと思います. 여기 직역하면 그런 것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인데요. 여러분 의역하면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라는 의미입니다. けど를 붙여서 뭐뭐인데 라는 뉘앙스로 사용하고 있죠. 일본인들이 의외로 이 ます, です로 문장을 끝내지 않는 경향이 꽤 있습니다. 물론 사람마다 다른데요. 한국어로 치자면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뭐뭐 했는데 이렇게 문장을 끝내는 분들 한국에도 있잖아요. 그런 뉘앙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けど는 뭐뭐지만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는 하지만 그냥 문장 끝에 붙이면 뭐뭔데 라고 해서 문장을 끝맺지 않고 끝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そんなことないと思います. 기본형으로 외워두시면 좋겠죠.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동의할 수 없어요. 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배웠던 내용들 다시 기억하시면서 자막 없이 보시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何、どうしたの？
あ、今朝のトレンド。
今朝の？
あ、そう、流行ってんの。うん、世界的に。
世界的、世界的に。
トレンド？なるほど。
すいません、嘘です。目腫れちゃっただけですいません、嘘ついた。
え？
え、いや、藤井さんってファッションに興味ありましたっけ？
あ、いや。
そういえば最近ちょっとメイクしてません？
してません。
そういえばちょっとおしゃれになってます。
なってません。
なんで怒るんですか？むしろ褒めてるのに。
校閲におしゃれもメイクも必要ありません。そんなものにうつつを抜かしていると校閲がおろそかになります。
そんなことないと思いますけど。